안녕하세요. 특성화고 대입 전문 채널 역전타티비입니다. 오늘 알아볼 이천이십오 수시 특성화고 특별전형 지역거점 국공립대는 전북대입니다. 전북대 특성화고 특별전형은 학생부 종합 정원의 고른기회 전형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북대 정원의 고른기회 전형은 농어촌, 기회균형 선발, 특성화고 졸재직자, 특성화고 교졸업자, 특수교육대상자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기준학과에 대해서 알아보면 크게 공과, 상과, 생활과학, 농생과학 네 개 대학으로 크게 구별되며 그 안에 세부적인 모집 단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모집 단위에 따라 지원 허용폭이 다 다릅니다. 아이티융합기전공학은 기계, 자동차, 급속대류, 냉동공조, 동력기계, 농업기계, 조선, 항공, 전기, 전자기계, 전자, 산업설비과가 동일계 인정 기준학과입니다. 그러나 전자공학부는 기계과, 자동차과, 항공과, 전기과, 전자과, 전자기계과는 아이티융합기전공학하고 같지만 방송통신과, 정보컴퓨터과, 컴퓨터응용과, 통신과, 전자통신과가 추가 기준학과로 설정되어 있어 아이티융합기전공학의 금속재료, 냉동공조, 동력기계, 농업기계, 조선, 산업설비과는 지원이 안 되는 등 각각의 모집 단위에 따라 이정되는 기준학과가 세부적으로 다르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매년 이 부분을 놓쳐서 지원이 불가한데 지원했다가 불합격되는 지원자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지원하려는 학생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상과대학 경우 경영, 회계는 경영, 사무, 재무, 회계라는 범주에서 상경계열 특성화고 학생이라면 다 지원이 가능하지만 경제학부는 경영, 사무과는 지원이 불가한 점 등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농생명 또한 마찬가지이니 참고해주세요. 차후 원서 접수 시의 경쟁률에 따라 조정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을 대비해서 지원 가능한 기준학과 인정 모집 단위를 우선순위부터 삼 순위 정도까지 정리해서 준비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전북대 학생부종합전형은 일 단계 서류 백으로 세 배수 선발하여 이 단계 면접을 반영하는 단계별 전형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 서류평가는 이 단계에서 칠십 퍼센트 반영이 되며 면접 삼십 퍼센트 반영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 이 단계 면접까지 가면 체감하는 반영 비율은 오십 퍼센트로가 넘습니다. 이미 일 단계를 합격한 학생들의 서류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실제 면접을 통해 최종 합격된다는 마음가짐으로 면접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특성화고 특별전형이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진행되고 서류 백 퍼센트 반영되는 학교들이 다수이다 보니 면접을 반영하는 대학에 대해서 많은 준비를 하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이에 수시 원서 접수 이후 틈틈이 생활기록부 내용을 숙지하면서 면접 준비를 조금씩 해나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서류평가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크게 세 가지 평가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성 및 사회성 이십 퍼센트, 학업 역량 및 전공적합성 사십 퍼센트, 성장 및 발전 가능성 사십 퍼센트로 반영이 되며 각 세부 평가 항목 및 생활기록부에서 주로 반영되는 항목에 대해서도 모집 요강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전북대 지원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세부적 평가 영역에 대해서 자세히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인성 및 사회성은 다시 책임감 및 성실성, 나눔과 배려, 리더십으로 구체적인 평가 항목을 나누어 반영합니다. 주로 생기부의 출결사항, 창의적 체험활동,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을 통해 학생의 인성 및 민주시민으로서의 자질과 태도 등을 살펴봅니다. 학업 역량 및 전공적 합성은 학업 성취도 및 학업 성적 추이, 전공 관련 활동 및 경험, 전공 관련 교과목 이수 및 성취도 등을 평가하며 생기부에서 창의적 체험활동, 교과학습 발달 상황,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살펴봅니다. 아무래도 학업 역량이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학업 성적과 관련되는 교과 영역과 창의적 체험활동에서도 학업과 연관될 수 있는 내용들을 두루 살펴보기 때문에 다양한 활동에서도 나의 학업 역량을 보여줄 수 있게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성장 및 발전 가능성은 자기주도성, 탐구 능력 및 종합적 사고력, 문제 해결 능력 등을 평가하는데 대학에 들어가서도 성장할 수 있는 잠재 능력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지를 보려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에 맞게 창의적 체험활동, 교과학습 발달 상황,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등 서류평가 요소의 전반적인 내용을 다 살펴보며 학생이 스스로 자신의 진로 혹은 미래에 대해 얼마나 고민하고 그에 맞는 역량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영역입니다. 이 단계 면접 전형은 수험생 일 인당 면접위원 삼 인으로 진행됩니다. 각 지원자별로 면접 시간은 십 분 내외이다. 질의 문항에 대한 답변이 짧지만 논리적이고 명쾌하게 나와야 한다는 점에서 면접 연습은 필수입니다. 면접 평가 영역은 인성 및 사회성 삼십 퍼센트, 전공적 합성 및 발전 가능성 칠십 퍼센트로 두 영역을 중심으로 물어봅니다. 여기에서 가장 착각들 하시는 것은 면접이라 해서 과거에 보던 지원자의 인적사항이나 개인의 성향에 대해서 물어보는 형태가 아니라 블라인드 면접 형태로 진행됩니다. 실제 평가할 수 있는 두 영역과 연관되는 질문 중심이기 때문에 지원하는 모집 단위에 대한 지원 동기, 학습 계획, 향후 진로계획이라는 큰 틀에서 각 평가지표와 연계할 수 있는 세부 내용을 만들어 모의 면접 연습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면접을 할 때 자세의사소통 능력을 기반으로 봉사활동 및 자신이 고교 시절 의미 있게 했던 역할들에 대해서 사례를 통해 설명할 수 있는가가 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공적 합성 및 발전 가능성 경우 면접 질문에 답할 시 간단하면서도 논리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로 지원 동기, 지원학과에 대한 흥미와 관심, 학업, 진로계획 등을 질문하기 때문에 내가 왜 이 학과를 지원하려고 하는가, 그리고 이 학과에서 배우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고 이를 통해 어떤 진로로 나아가고자 하는가의 기승전결 틀을 만들고 관련된 재학기간의 노력 및 활동들을 연계해서 살을 붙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전북대 특성화고 특별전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특성화고 대입 입시 전문 역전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